저는 겜날입니다. 아, 맞다. 겜자라 겜주씨한테 말할 게 있는데. 겜주씨! 겜주씨!
깜짝이야, 뭐야. 아침인가요? 밤인가요?
아, 아니, 어쨌든 깨무는 곧 나올 게스트입니다.
아, 그럼
근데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나올 가능성이 좀 많고요.
겜유 씨는 모르나요?
겜유요? 겜유는 또 새로운 게스트 나올 예정입니다. 근데 안 나올 수도 있고요.
나올 수도 있군요.
네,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여기는 제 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는
안 돼요. 여기 그러면 안 돼요.
왜요?
그럼 못 나와요.
아, 맞아. 여기 지금 여기 왜 고대 드래곤이?
뭐야, 저거?
뭐야, 저 사람 누구야?
어,
누구신가요?
누구세요?
설마. 어? 뭐냐, 이거?
잠드세요, 잠드세요, 잠드세요.
요새는 막 30, 40대도 치매 온대.
잠깐만요. 제가 잠금을 하겠습니다. 나가졌어요. 키키.
그러면은 다음에 보시죠.
날바이.
겜빠.